네, 맞아요. 저는 빵셔틀입니다. <laughs> 단팥빵님, 헉, 닉네임 귀엽다. 친구미 입금 감사합니다. 나도 귀여운 닉네임 하고 싶어. 왜 나는 큐세지? 나도 귀여운 닉네임 할래. 나도 막 귀여운, 막, 너 닉네임? <laughs> 귀엽다. 아유, 그래. 충직한 알댕냥 능큐리 노예 2호. 아니, 큐세, 아니, 저도 닉네임 귀엽게 짓고 싶어요. 빵새. 야, 빵새 좀 귀여운데? 빵새. <laughs> 네. 어머, 이제 막, 나 이제 방송 키면은 빵하! 이러잖아. 헉! 뭐야, 귀여워. 빵하. 나 집에 갈 때 이제 빵바. <laughs> 빵셔틀 큐세를 줄임말이냐고. 네, 맞아요. 저는 빵셔틀입니다. <laughs> 빵빵한 배가 있는 큐세. 식빵새 왜 이렇게 욕같지? 식빵새? <laughs> 좀 그래. 어감이 좀 너무 욕같아요. 좀 그렇다야. 이 식빵새야. 이 또 정말 너네 정말 나쁘다. 아, 호빵새. 호빵맨 같아. 호화. 저거 왜 이렇게 숨 쉬는 거 같냐? 약간 이러는 거 같아. 막 시켜 먹는 거. 막 이렇게 호 불어서 먹잖아. 그거 같아. <laughs> 아, 근데 빵새 닉네임 좀 귀여운 것 같은데 빵새로 바꿀까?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그냥 큐세로 남아야지. 어떡하지? 빵하가 너무 귀여워. 능빠리 노예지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능빵리로 바꿔야 되나? 미안해. 그냥 능큐리. <laughs> 미안해. 나 그냥 큐세로 남을게. <laughs> 능빵리 노예. <laughs> 님들 닉네임을 생각을 못했네요. 아, 맞다. 노예도 닉 해야 되네, 그러면. 능빵리 노예로. 올해 만우절에 빵새요? 아, 근데 트위치 닉네임 바꾸면 60일 동안 못 바꿔서. 맞아, 유튜브 닉네임 바꿀 거야, 만우절에. 뭘로 하지? 뭐 할까? 추천 받습니다. 저 걔 관종이라서 관심 받고 싶거든. 나 그래서 그거 생각했어. 큐세 슬라임 왕국 이러고 슬라임 만지작거리는 영상 올리는 거야. 막 액체 괴물 만들기. <laughs> 전전전세 미친. <laughs> 걔 괜찮은데 전전전세? <laughs> 너의 닉네임은 전전전세.
수련은 오른쪽 위에 키네마스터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키네마스터로 영상 찍을게요. 월드클래스 큐세 월세. <laughs> 님들 왜 이렇게 창의력 대상이지? <laughs> 아, 재밌네. 아, 월드클래스 큐세 해가지고 월세. 알았어, 저거 괜찮다. 저거 해야지, 만우절에. 야, 그러면 만우절 영상 같은 것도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만우절 영상 올리려면 뭐 올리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월세 하면은 만우절 영상 뭐 올려야 돼? 아, 만우절 영상은 올릴 게 없어. 만우절 됐으니 정한이 영상. 아! 그럼 이거 알릭님한테 줘야겠다. 좋아, 괜찮네. 그러면 만우절에 유튜브 닉네임 월세로 바꾸고 알릭님한테 이거 보내주고. 아, 보내드릴 게 너무 많은데 좀 미안한데. 지금 여행 중이실 텐데. <laughs> 진짜 여행 갔다 돌아왔더니 편집거리가 쌓여있어. 오늘 방송하면 오후야 오후야 그것도 올릴 거란 말이야. 그것도 줘야 되고. 오늘 편집할 게 좀 많네. 아, 씨, 어떡하냐. 미안한데 너무. 하지만 이것이 편집 노예의 삶입니다. 노예는 굴러야지. 납치당해 있는 건 아니고요. 놀러 갔으니까 실컷 놀다 오면은 이제 빡세게 일해야지. 납치당하셨다면 이 세팅이 당근에 붙여서 같이 올라가게 해주세요. 아, 아니야. 저는 정당하게 돈 주고 고용합니다. 알릭님 미안해요. 방 안에 묵고 편집하라고 방금 안 시켰어요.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. 저 돈도 잘 주고 알릭님한테 잘 대해주고. 예? 묶으면 편집을 못하니까. 아니, 그럴싸해. 아니, <laughs> 아니에요. 아니라고요. 아니야, 그렇게 <laughs> 아니라고. 그럼 이제 나는 간다. 할 거 다 했다. <laughs> 월바. <laughs> 월바. 아, 월바 개웃기네. <laughs> 님들 4월 1일에 월화 월바 해주세요. 4월 1일에 만우절에. 4월 1일 하루 동안 나는 월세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안녕, 님들.